좀 어떻게 하면 안 아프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우리가 이제 노화를 방지하는 거는 운동이 아니라 근육을 키우는 건데, 이제 근육을 키우는 방법이 운동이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운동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제일정형외과병원 신규철입니다. 저는 정형외과 의사고요. 오늘은 제가 요즘 이게 가장 화두죠. 좀 어떻게 하면 안 아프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노화란 무엇이냐? 노화라고 하는 건요, 결국은 이제 장수에 가는 건데, 내 몸이 쭉 이제 성장을 하죠. 그 성장하는 것이 멈추고 그 다음에 내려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 내려오는 거를 바로 노화라고 해요. 또 골다공증도 그렇고, 이제 뼈, 이런 내 몸에 있는 근육의 양도 그렇고, 보통 한 35세 정도를 기준으로 최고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막 깜짝 놀랐을 거예요. 내가 35인데 벌써부터 노화가 시작됐나? 제 성장이 끝나기 시작했으면은 이제 시작하는 게 노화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장수에 가는 건데, 왜 갑자기 이제 정형외과 의사가 이런 장수에 대해서 얘기하나? 근데 실은 제가 이런 이제 장수, 노화 방지, 그리고 안 아프게 오래 사는 법 다 똑같은 얘기인데, 그런 이제 정형외과 질환이 전부 다 이 노화로 생긴 거예요. 관절염, 척추관 협착증, 골다공증 이런 것들은 젊은 사람들한테는 안 생기죠. 이제 이렇게 성장이 끝나서 점점 점점 퇴화되는 과정에 생기는 게 바로 이런 척추질환, 관절질환 이런 것들인데, 그 수술로 치료하는 거는 단순하게 현상만 없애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계속 내 몸은 이제 노화되면서 퇴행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또 언제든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는 그 노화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방지하거나 역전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정형외과에서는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정설로 우리가 이제 인정하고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는 운동하는 거고, 하나는 칼로리 제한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이제 간헐적 단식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걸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운동이 몸에 좋은 거 알죠? 그 운동을 하면 왜 안 아프고 오래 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아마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노화를 방지하는 거는 운동이 아니라 근육을 키우는 건데, 이제 근육을 키우는 방법이 운동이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운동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육이 어떤 건지를 대부분 아시죠? 내 몸의 형태를 유지하거나 뼈를 보호하거나 관절을 움직이거나 이런 걸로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런 것 이외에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분비 기능, 그러니까 근육에서 분비하고 있는 단백질이 있거든요.
이제 몸속에서 이제 효소나 촉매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뭐 인터류킨이라든지 뭐 BDNF, 뭐 IGF-1 이런 물질이 내 근육에서 분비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근육이 실은 내 몸에 있는 포도당이랑 지방을 처리하는 공장이에요. 그러니까 근육이 많으면 전부 다 이제 근육이 이런 포도당들을 먹고 지방을 흡수하기 때문에 당뇨를 막을 수가 있고요. 또 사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치매를 또 일으키기 때문에 치매를 막을 수 있고, 또 이런 혈관 같은 것도 보호할 수가 있거든요. 또 하나는 요즘은 뭐 많이 아시죠? 미토콘드리아. 내 몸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는 내 몸을 바로 움직이게 하는 발전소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움직이려고 하면 연료가 필요하잖아요. 그 연료가 바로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이제 세 가지 때문에 노화를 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대충 뭐 근육이 왜 중요한지는 알게 되셨죠. 그런데 근육도 좀 분류를 해봐야 돼요. 그냥 다 똑같은 근육이 아니에요. 우리가 몸을 움직이는 이제 근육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골격근이라고 해요. 이제 그리고 그러니까 심장 같은 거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심장 근육인데 이런 골격 근육이랑은 또 틀려요. 그리고 그 내장 같은 그런 근육이 있는데 그런 평활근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꾸준하게 이제 끝까지 움직이는 이제 근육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우리가 뭐 마음대로 그걸 늘리거나 줄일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건 배제하고, 우리가 마음대로 조절해서 쓸 수 있는 근육이 바로 골격근이거든요. 실제로 이런 노화는 이런 골격근 때문에 그 노화가 될 수가 있고 그런 겁니다. 뭐 저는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시면 뭐 2탄, 3탄도 할 수가 있는데, 만약 뭐 조회수가 없으면은 뭐 이걸로 끝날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좀 많이 좀 봐주시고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